해주세요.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생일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우리 목사님께서 축복기도 해주시겠습니다.
이거 녹아버리니까 들고 기도, 기도하겠어요.
아, 네네네네. 아이고, 잘했어요. 기도하십니다.
다 같이. 왜 태어났니? 태어난 이유도 모르고 왔다 갔다 하며 지금까지 살아왔는데 예수 믿어 구원받고 하나님 백성 되어 천국에 살도록 우리를 태어나게 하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귀한 뜻, 이 귀한 이 비밀을 알고 믿고 그 안에 서며 믿음으로 살면서 하나님의 모든 충만한 복을 누리는 복된 심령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월은 푸르구나 어린이는 자란다. 오월은 우리들의 세상하면서 이들의 나이는 육신이 먹었지만 영혼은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으로 강건해져 가지고 푸르른 생명의 천국을 달리고 뛰고 나르는 영적 세계의 그 충만함을 누리는 복된 심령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런 은혜를 주신 하나님께 늘 감사 찬양하며 살아가는 복된 심령들이 되게 하사 저녁에 잠잘 때 귀신 나타나지 않게 하시고 저녁에 잠잘 때 방독 무너지거나 천정 무너지는 일이 없게 하시고 어디를 오갈 때 계단에 굴러 떨어지는 일이 없도록 주님 힘이 되시고 붙들어 주옵소서. 평강 중에 살도록 주님 동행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건강하세요.
오늘 저녁에 잠을 잘 잘 줄로 믿습니다.
네. 목사님과 사진?
어, 어,
목사님께서 이쪽에 네, 가운데 서시고 사진 찍을까요?
어.
네.